보조금 지급 차별 논란으로 우려를 낳았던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여파가 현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법안이 본격 시행된 이후인 지난 구월, 현대차그룹의 미국 내 전기차 판매가 이전 달에 비해 크게 줄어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현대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는 지난 구월 한 달간 천삼백육 대 판매돼 팔월 판매량 대비 십사 퍼센트, 칠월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. 기아의 전기차 이브이식스도 팔월 대비 이십이 퍼센트 줄어든 천사백사십 대 판매됐습니다.
처음에는 안 만난다 그랬다가 나중엔 의견 뭐 만나려고 조율하고 있다고 있, 있다고 얘기했다가 나중에는 결론적으로 안 만난다고 얘기를 했어요.
예.
휴가 기간이라. 그렇게 얘기해버리면 국민들이 혼란스럽잖아요. 언론들도 어떻게 기사를 써야 될지 모르는 것이고 대체 일국의 대통령과 다른 나라의 그것도 미국의 어, 삼, 어, 서열 삼 위인 하원 의장과의 만남이에요.
예.
이게 그냥 쉽게 이루어지고 쉽게 없어지고 이럴 수 있는 문제가 아니잖아요.
대통령실이 윤석열 대통령과 낸시